교실 찾았어. 교실 찾았어. 여기 소리가 지금 벌소리가 지금 장난 아니네. 완전 뭐 신천지가 완전 벌천지네. 오늘 막 까마귀 정모하는가 봐. 하루 종일 까마귀 막 어, 울어서 하네. 오늘은 제로 슈가 처음 보는 거거든요. 칼로리는 십육 칼로리. 십육 칼로리. 흰색보다 좀 높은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신상품은 나온 지 얼마 됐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는 처음 봐. 자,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터널갑부의 터갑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그 오늘 컨셉은 하룻밤 자고 오는 거 아니고 캠크닉으로 이제 당일치기로 다녀올 생각입니다. 예전에는 당일치기 몇 번 했는데 올해 들어서는 이게 처음이에요. 일단 몬스터 에너지 하나 빨아주고 맛이 궁금하네 굉장히. 아, 완전히 막 바카스인데, 와, 흰색만 먹는 걸로. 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요새 이때 아닙니까? 벚꽃 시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밑에 지역은 이미 지금 만개한 것 같고 지금 막 떨어지고 있나? 거의 막 천번행대가 지금 막 흩날리고 있고, 서울 경기 지역은 이제 막 좀 피는 상황이고, 뭐 서울은 곳곳에 많이 피었고 경기도 쪽은 이제 막 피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강원도 쪽이나 이런 데는 날씨가 좀 추워갖고, 그래가지고 제가 카페 검색해가지고 이제 가는데 거기 좀 벚꽃 이제 폈다길래 한번 가보려고. 원래 이런 거 벚꽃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막 피든 말든. 근데 또 이 깔롱쟁이들은 이 유행에 또 민감해. 유행에 뒤처지면은 막 그대로 막 도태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또 유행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남들 다 벚꽃 벚꽃 하니까 저도 한 벚꽃 캠핑 가는데 사람 겁나 많은데? 어찌 된 일이고? 다 일 안 하는가 봐. 어? 어쩌야 되노 이거를. 사람이 이래 많아가지고 절단 났네 진짜. 아, 절단 나버렸네 진짜. 아, 이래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노 캠핑을. 너무 많은 거 아니요. 아, 진짜 날 잘못 잡았네. 나를 잘못 잡았어. 제대로 제대로 잘 잡았어 진짜.
와, 오늘 벚꽃 캠핑 해가지고 왔더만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 자리가 최선입니다. 지금 제 감성은 아니긴 한데 왔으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해야지. 아, 먼지, 와, 이거 뭐 사마귀가. 일단은 아, 먼지 보소. 오늘 막 흰색에 막 백색 간다프로 입고 왔구만은. 일단 오늘 캠크닉이니까 타프만 치고 그렇게 세팅해가지고 오늘 뭐 간단하게 뭐 해먹고 고래 한번 가볼게요. 이, 이 나무가 안 이뻐. 음, 일단은 아, 큰일 났네. 거실 안 갖고 왔구나. 내가 거실을 안 갖고 왔었어. 일단은 거실 안 갖고 와가지고 차에서 요거 폴대 조립하고, 바닥이 다 흙이라 가지고 막 뛰지를 못하겠네. 먼지가 막 난리 쳐서. 아, 나 절대네 진짜. 딱 꼬라지 보이 사십 박아요. 사시 안 받으면은 색이 벅벅 빠질 것 같아. 거시 찾았어. 거실 찾았어. 흰색이니까 무조건 깔아야 돼. 안 깔면 안 됩니다. 오염이 심해져가. 이쯤에다 깔고. 됐지? 됐나? 좀 이쁘나? 모양이? 흙이 먼지가 너무 많다. 신발 지금 흰색깔 다 베렸습니다 지금. 어? 더불어지. 요거랑 요거 두 개를 활용해가 돌아보겠습니다.
이걸 끼우고 불판 올리고 맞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딱 올리는 기야. 중앙 맞춰가 이렇게 깔끔하게. 캠크닉이지만은 그래도 살아 환경이 있으니까 구색을 맞춰야 됩니다. 이런 거 다 낀가줘야 돼. 하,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아 바닥이 완전 마른 흙이라 가지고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먼지가 풀풀 나요. 그래가지고 지금 막 신발이고 뭐 옷이고 지금 먼지 투성입니다. 지금 바람 불면 그냥 모래가 아삭아삭 씹히겠네 입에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 그래도 최대한 감성 있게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턴아프는 감성 빼면 시체 아닙니까? 네. 여기 올려놓고 여기 소리가 지금 벌소리가 지금 장난 아니네. 완전 뭐 신천지가 완전 벌천지네. 그래서 오랜만에 모기향 챙겨왔습니다. 모기향 어떻게 하는 거였노? 기억이 안 나노? 아 맞다, 이 끼우고. 아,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하더라? 이렇게 했나? 어. 가물가물하노. 이렇게 하고 끼우고 이렇게 음, 이렇게 다 망치를 들고 가가 한번 봐보자고. 대체 한낮이어도 감성을 위해서 불 켜줘야 됩니다. 이거 감성 포기 못합니다. 대체 오지게 많습니다. 이쁜데 벌소리 장난 아니야. 아, 벌똥 싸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뭐 세팅은 오늘 여기 소토에서 요리해 먹을 거고, 요리는 간단하게 그냥 오늘 연어 샐러드랑 브루게스타? 브루바스타? 씨 모르겠고, 아무튼 얼마 전에 캠핑 갔을 때 모기 있어가지고 모기향 펴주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핍니다 이거. 대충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꿀벌이 나한테 오노. 내 벚꽃인 줄 아는가 봐. 오늘 막 까마귀 정모하는가 봐. 하루 종일 까마귀 막 어, 울어졌네. 오늘 점심은 브루스케타 그거 먹을 거거든요. 그거 먹으려면은 일단 연어, 이거 노브랜드에서 파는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요거 연어랑 소스, 그 다음에 뭐 있노? 빵이랑 어린이, 이렇게 연어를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잘라가 꺼내가, 예? 이렇게 꺼내가 밑에 이거 제거하고, 요거를 두꺼우니까는 이래 한번 반으로 쪼개줄 겁니다. 이렇게 쪼개가, 예? 이만큼 쪼개가, 와, 더 두껍네. 요만치만 요만치만 쓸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딴 거 할 때 먹겠습니다. 잘게 썰어가 요래 요래 그래가 또 요렇게 해가 요 썰고, 거의 뭐 조상무죠, 조상무. 요 썰고. 근데 이쁘게 안 쓸린다. 큐브가 안 된다. 너무 많나 근데 이거? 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많으면 뭐 생으로 이렇게 쭉 먹지, 회로. 음, 다 흘릴 뻔해. 그 다음에는 요 잎을 좀 썰어가 줄 겁니다. 잘게 썰어가 요만큼 이렇게 요렇게 요래가 이 주변에 이런 것들 정리 정리 잘해야 됩니다. 이거 막 지저분하면은 막 집중이 안 됐부. 그렇기 때문에 음, 쓰면 딱 썼으면 딱 지자리에 썼으면 딱 지자리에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잘게 썰었으면은 한 대 모아 갖고 담아줄게요. 여기다가 올리브를 또 썰어 가지고 넣어줄 겁니다. 올리브 요만큼 넣어주면 되나? 요것도 한번 잘라줄게요. 반으로 반으로 잘라갖고 이것도 넣어주고 여기다가 음. Caper 이렇게 넣어주고, 음, caper 조금 넣어주고, 드레싱 소스, 오, 요거는 레몬 드레싱 소스입니다. 레몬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 쓸까?
여기다 이거 올리가 이렇게 이렇게 올리가 올려갖고 한 입에 먹기 좋게 이렇게. 그래, 많이 먹어야지. 이게 브루스케타. 그렇습니다. 요거. 자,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아, 음, 맛있네. 이게 만들기도 진짜 쉽고 일단은 또 다이어트 음식이니까 한번 해드보세요. 진짜 맛있고 쉽고 간편하고, 아, 딱인데요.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또 오늘 벚꽃 캠핑이라고 해가지고 핑크색으로 입고 왔는데 뭐니 뭐니 해도 남자는 핑크 아닙니까? 예? 예, 핑크 아니고 남자는 뭐니 뭐니 해도 뭐다? 자신감. 이 세 개 벽 절대 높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캠핑 시작하십시오. 개맛있노? 아, 딱 맛있네. 뭐 이거 먹다 배부르노. 와. 제로콜라. 제로콜라 빠지면 안 되죠. 뭐 저만 먹을 거니까 이따가 마실게요 그냥. 아, 어. 아, 살아있네. 아, 아, 좋네. 벚꽃 참 이쁘네. 소리 들립니까? 벌소리. 윙 하는 거 뭐 거의 뭐 드론. 벌은 보이질 않는데 소리가 막 나. 아, 완전 막 사쿠라네. 제 신발이 흰색인데 이래 됐습니다. 지금 거의 뭐 베이지 됐습니다. 지금 베이지. 와, 진짜 여기 흙, 흙바닥 진짜 완전 마른 흙. 그냥 걷기만 해도 먼지가 폴폴합니다 지금. 와, 여기는 내년에는 안 오는 걸로. 어, 오지 않는 걸로.
간식을 먹었으니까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연어 남은 거 요거, 요거 스테이크 한번 해볼게요. 스테이크, 연어 스테이크. 시금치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요거는 버리고, 어, 담아주고, 마늘 잘게 썰어가. 아, 이거 집에서 해왔어야 되는데. 아, 반대 못 하죠. 이거 버터 투척. 아, 뜨거워라, 씨. 끼얹어. 막 끼얹어, 씨. 어. 아, 뜨거워라, 씨. 됐지. 그 다음에는 또, 또 올리브 두르고, 그 다음에 마늘 볶을 겁니다. 마늘을. 마늘 굽고, 마늘 구워줘. 이렇게 튀가지고, 기름에 튀가지고. 혼자 찍고 막 혼자 막 요리하고 할라 해가 빡시. 시금치, 어그레 머스타드 좀 해놓고 생크림 넣어주는 겁니다. 생크림. 요래 요래. 자, 이제는 감자 샐러드 만들어 줄 겁니다. 감자 또 내가 또 집에서 삶아왔거든요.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 두 개. 버터를 넣고 소금 조금 넣고 이거를 이제 비벼갖고 으깨주면 됩니다. 안 으깨지네. 와, 큰일 났네. 어. 식어가지고 이거 뜨거워야 막 되는데 안 뜨거워갖고 이거 뭐 안 되네. 아, 그래도 뭐 억지로 해볼게요. 어찌 되겠지 뭐. 됐나? 이 정도면 되나?
이제 여기 이거를 플레이팅 해보자고. 이부장하게 나가 쫙 놓고 쫙 피가 이렇게 하더라고. 내 보니까 이렇게 해가 와, 지기네. 이거를 싹 붓는 게야. 이렇게 싹 끝장나네. 완전히 비주얼 이거 완전히 막 어? 끝장나쁘네. 와, 이라 먹는다고? 야, 씨. 와, 와, 연한 보십시오. 와, 와, 미치다. 말이 안 되네 또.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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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거의 뭐 호텔 음식이네 이거. 뭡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까? 숨 왜 이래? 와, 숨 개더럽네. 와, 진짜 맛있네. 음, 음, 한 번에. 음. 하, 어느 정도 정리 좀 했고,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다섯 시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홍천이란 말이에요. 서울 들어갈 때 차 많이 막힐 것 같아서 어차피 오늘 캠크닉이니까 커피 한 잔 안 물라고 했는데, 아씨, 아, 두 스푼 할 거랬나? 차 운전하는데 피곤하니까. 아, 보자. 동글뱅 그리면서, 응? 다 이래. 물이 이쁘게 안 나오노. 한번 벌컥하노. 한 잔 먹을까? 한 잔 하시지. 아우, 아, 뜨거라. 아우, 뜨거라, 씨. 쎄빡 다 뒤있네. 와, 씨. 와우, 입춘장 다 까질 뻔했네. 와.
이거 후딱 마시고 철수 진짜 한 십 분 만에 끝내고 가는 길에 여기 좀 캠핑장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벚꽃이 완전히 절단입니다 진짜 여기. 진짜 오늘 지금 화요일이거든요 오늘. 근데 사람이 이래 많을 줄, 많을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진짜. 오늘 뭐 캠크닉 와가지고 뭐 별로 뭐 치울 것도 없네요. 애들 보다 와 삼 단? 이만큼 채워야 이걸 풀어도 땅이 안 닿습니다. 최대한 땅이 안 닿게 돌돌 말아주가 그래가 집에 가서 말합니다. 집에 가서. 여기서는 못 맙니다. 그대로 둬요. 그대로. 집에 가는 길에 보여줄게요. 얼마 전에 과학관 그대로 있네. 아, 아, 대다, 씨. 여기 화장실 있고 쭉 가다 보면은 벚꽃밭입니다. 이거. 이 사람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사람 들어가면 그냥 벚꽃 다 벚꽃이 다 벚꽃. 예, 다 벚꽃입니다. 네, 벚꽃 진짜 많죠 여기. 네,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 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